이렇게 많이 보게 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사랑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좀 큰 목소리로 해주셔야 신랑과 신부한테 전달이 잘 됩니다. 그래서 연습을 제가 구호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돌잔치 가면 많이 하죠. 가장 아름다운 말, 사랑해 라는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우리 신랑과 신부 제가 외치면 이어서 사랑해라고 구호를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신랑과 신부, 아, 앞에 있는 사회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사랑합니다. 자, 그럼 우리 신랑과 신부는 러브샷으로 준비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쑥스러운 거 다 아는 날이에요. 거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건배제의는 우리 한국인 하면, 대한민국 우리 사람들은 흥하면 빼놓을 수가 없죠. 한국인의 가장 흥을 말하는 좋은 말이 있습니다. 지어자 좋구나 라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우리 신랑과 신부 아름다운 미래, 아름다운 내일 지어자 하면 다 함께 좋구나 라고 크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건배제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지어자 좋구나! 원샷 부탁드릴게요. 날 겁니다. 안 나면 오늘 큰일 납니다. 날 겁니다. 두 사람의 첫 키스한 장소는 어디일까요? 어, 잠깐만요. 두 사람이 한, 같이 이렇게 운명처럼 같이 드셨어요. 잠깐 일어나 주시고요. 두 분 일어나서 가이, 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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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위, 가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가위바위보. 저의 시간이 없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두 번째 커플이 오늘 탄생됩니다. 자, 자 마지막으로 가위바위보. 자, 양보하시겠어요? 양보하시겠어요? 야, 서로 또 양보하겠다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위바위보. 더 이상 이제 꼴보기 싫어서 안 시킬래요. 자, 다시 한번 모두에게 기회 드릴게요. 종료가 되면은 제가 꽃과 답례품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과 신부가 함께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함께 서주시고요. 앞에 보시고요. 네, 새로운 쌍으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많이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여러분 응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커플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운 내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인사드릴 때 마지막으로 뜨거운 환호 꼭 잊지 마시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과 신부 인사드리면서 오늘 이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차렷, 내빈분들께 인사. 여러분 감사합니다.